가지고 매치 들어 그거 한 건 건데?
음. 아니, 이것도 또 절로 저기서 넘어왔나 봐요.
응. 아,
아우, 지겨워, 유치해 죽겠어, 진짜. 이씨.
나는 어느 어느 순간 즐기고 있어. 어.
나도 즐기고 있어요, 언니. 같이 놀아줬어요. 이렇게 맨날 박치기, 박치기 아니면 의자 뿅 하고 밀어버리는 리액션 하길래 따라해줬어요. 어, 감사합니다.
아니 짱 짱여서 언니가 자기는 그냥 이제 그거 뭐야 갔는데 차단당했다.
아, 진짜요? 아니, 난 놀아주는 정도가 아니라 너무 유치해가지고, 언니. 애초에 그게 안 돼, 언니. 나 그래가지고 그냥 살짝, 그건 리액션만 살짝 해주고. 음, 그렇게.
어, 무대응 하지 마.
예.
어.
왜냐면 그 상대할 그런 가치를 못 느끼겠어, 언니.
그래. 하지 마, 하지 마. 어, 그게, 그게 나, 그게 나. 어.
음, 어느 정도 수준이 돼야 상대를 하지.
그치, 그치. 어. 어떻게 즐거운 생일을 보내야 되는데, 어, 생일을 망치려고, 그치? 응?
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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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했어요. 했는데 안 그래도 촛불 켜가지고 이제 딱 그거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딱 그거 소원하고 하니까 와가지고 이제 더벨 또 하려고 그래 채팅창 탁 닫아버렸지.
아, 어, 우리 짱여사 언니 좀 풀어줘. 짱여사 언니는 보명아, 보명이 팬이거든. 어.
짱여사님 차단당했대요?
어, 차단당했대. 그래가지고, 모더가, 내가 봤을 때 모더가 하지 않았을까. 왜냐면은, 나도 칼, 나도 하도 차단해가지고 아는 사람 차단한 적 있거든.
아, 짱여사님은 내가 차단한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은, 팬이거든. 그러니까 같이 이제, 어, 우리 힘, 어,
근데 왜 차단당, 왜 차단당하셨지, 근데?
몰라. 감옥에서 꺼내달라.
어, 뭐 가만히 있는데 차단당하진 않았을 텐데. 왜냐면 내가 올 차단을 풀었기 때문에.
어, 어, 모르겠어. 어. 언니는 뭐 안 튀거나 뭐 이런 게 아니거든, 절대. 어.
언니 아는 사람이에요?
어, 나 오랫동안, 아, 지금, 어, 안지 좀 됐지, 이제는. 어.
아, 그러면 풀어드려야지.
그리고 공감, 공감도 하고, 어.
음, 음.
그냥 방에 들어가서 인사만 했대. 인사만 했는데, 그랬다 그래가지고.
진짜요? 아, 그러면 오해가 있었나 보다.
응. 또 그때 또 뭔가 사건이 있었, 있었나 보지. 어, 그러니까 그런, 그런 거겠지.
음.
어.
그 어떤 언니 방에 가면은 채팅 쓰면은 그때 거기 가가지고 이제 이게 눌러가지고 이제 풀어드려야겠다.
어, 왜냐면 또 일일이 찾기가 또 복잡하다. 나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맞아요, 언니. 맞아요, 언니. 찾기 힘들어요.
어, 짱여사 언니 지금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일일이 짱여사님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언니 좀 지금은 좀 이해해 주세요. 우리 짱여사 언니. 어.
이따가 방송 끝나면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따로.
보면 근데 머리 염색했잖아, 오늘.
응, 응.
그러니까 머리를 좀 막 한 세, 세 번, 네 번 정도 이렇게 감으면 뭐, 물, 그 물이 더 빨리 빠지거든?
그래서 언니 자주 감으려고. 제가 원래 이틀에 한 번씩 감는 사람인데 자주 감으려고.
어. 나는 그 염색 잘못되면은 그렇게 해. 어,
안 그래도 미용실에서 며칠 동안 감아보고 그래도 안 빠지면 다시 오라고 하더라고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나 한 번 감을 때마다 그냥 나는 막 그거 뭐야. 막 한 세 번씩 감아버려. 어.
음. 와, 언니 그렇게 해가지고 뺀다고? 대박이다.
어, 아, 아, 로, 아, 롱님도, 아, 롱님이랑, 롱님이랑 짱여사 언니. 네, 알겠습니다.
음.
어, 제가 롱님이랑, 어, 보명이가 잠시 제 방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그때, 어, 그때 좀 이해를 해주세요.
음.
어, 그때까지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왜냐면은 하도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거니까 좀 이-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왜냐면 저도 말 그대로 어, 차단한 사람들이 그 나쁜 사람들 때문에 차단을 많이 해가지고, 어.
오늘은 딱 두 명이나 매치했네. 마기 오빠랑 언니랑만 딱 했네.
아, 그래?
응.
그 뭐야, 샴푸 듬뿍 짜서 한 번 감을 때 한 세네 번 하래. 근데 나는 그거를 방송 끝나고, 방송 끝나고 오늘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 어, 어, 그래야지.
그래야겠다. 한번 몇 번 해봐야겠다.
안 그러면은 오늘 그 미용실 갔다 와서 그대로잖아. 어,
맞아요, 언니. 이게 지금 뭐 섞였네, 막 색깔이 막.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뭐야, 방송 끝나고 조금 피곤하더라도, 어, 샴푸 많이 짜갖고 계속 이렇게 막 좀 비벼.
음,
비벼가지고, 그거를 좀 하면은 그래도 첫날이라서 더 많이 빠질 거거든?
네. 어, 언니 칠 연승이네, 리매치.
아, 나 출연 중이었네. Oh my god.
언니 칠 연승이구나. 어디 가서 이렇게 올리고 온 거지?
어, 어떻게 스나이퍼들 이렇게, 어, 이렇게 항상 가끔씩 들어오셔가지고 잠깐이라도 도와주신 분들이 딱 도와주셔가지고, 어.
여러분? 내 팔 연승은 마기 오빠가 깨버렸으니까.
아, 진짜.
네.
마기님 되게 성격 좋으시더만, 어, 어, 성격 좋으시더만.
근데 마기 오빠 원래 그래.
내가 방송 보니까 되게 이게 현명하시고, 어,
맞아요. 원래 그래서 제가 논란 될 때부터, 그때부터 말 걸어주셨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괜찮아.
어,
나도 뭐, 뭐, 욕 많이 먹어. 같이 합방해. 막 이랬었거든요. 그 오빠가.
어, 아니 되게 좋은 분이시더라고, 보니까.
맞아요. 성격이 좋으세요. 그, 이게, 그 오빠도 이렇게 막 색안경 끼고 바라보는 성격이 아니세요, 언니.
음, 딱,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런 거, 어.
예, 그 오빠도 뭐 좀 중립, 맞아요. 중립 그런 성격이라서 되게 좋아요.
음,
성격 자체는.
음.
근데 누구한테 휘둘리는 성격이 아니에요. 성격이. 음.
어, 그게 되게 중요하지. 그건 나랑 똑같네?
맞아요, 맞아요.
막 이래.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누구한테 휘둘리지 않는 게.
어,
난 그런 사람을 진짜 좋아해서.
어.
여러분, 도와주세요. 우리 봄양이 생일인데 스나이퍼 없나요?
아유, 생일 이제 끝났어요. 언니 끝나, 이제. 아이고. 언니 어차피 받을 만큼 다 받았어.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언니 많이 받았어, 진짜. 언니 생각, 생각지도 못한 선물 다 받았어요.
열한, 열한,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아니지. 막 이래.
어, 진짜 생각지도 못한, 기대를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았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진짜 많이 받았어요.
와, 근데 진짜 유니버스 받은 거 축하해. 진짜로. 어, 어, 유니버스 받은 거 너무 축하해.
소원 성취했지, 언니.
어, 그거 솔직히 진짜 쉬운 일 아닌데.
감사해요.
어, 진짜 쉬운 일 아닌데.
맞아요, 언니.
어,
나 그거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언니, 뭐 틱톡에서 뭐 받고 싶은 선물이 없어, 언니.
어, 어. 나는, 나는 그래도 받고 싶은 거 많은데. <laughs>
언니는 뭐뭐 받고 싶은 게 있어요?
나? 나는 그거, 리온과 사자.
아, 언니 그거 안 받아봤어요?
어,
아, 진짜? 언니는 유니버스는 받아봤어요?
어, 유니버스 딱 한 번 받아봤어. 어.
와, 언니 받아봤구나. 나는 한 번도 못 받아봤다가 생일에 처음 받아봤어요.
어.
와,
나도 그거 뭐야, 걔, 그거 월급날, 월급날 준다고 한 오빠가 해가지고 받은 거야. 어.
아, 진짜요? 와, 대박이다.
어. 아이고, 대진이 감사합니다.
와,
어.
언니 팔 연승 가겠는데? 여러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지금 좋아요.
아니야, 또, 우리 경쟁은 또 냉정하잖아. 또 몰라. 사람들을 띵 받아가지고, 봐봐!
음,
이럴 줄 알았다!
꽁치님 감사합니다. 승부의 세계는
네, 칠 연 세븐? 나의 세븐?
누가 칠 연승을 지켜주실 것인지, 여신 언니의 칠 연승을 누가?
틱톡 차단 푸는 거요? 틱톡 차단 푸는 거 더보기.
꽁치님 감사합니다. 꽁치님 고맙습니다.
더보, 더보기 아니면은 설정 들어가시면 나와요. 어. 그런 다음에 맨 밑으로 내려가면 차단된 계정들이 나와요. 어. 아우, 차단을 몇, 차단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난, 아, 나는, 아, 나는 틱톡을 떠나야 되는데, 난 여신 언니 때문에, 여신 언니 때문에 틱톡을 떠나지, 떠나지도 못하겠네.
감사합니다.
티- 여신 언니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틱톡을. 야, 나 미치겠네.
못 떠나, 못 떠나.
떠나더라도 여신 언니 때문에 종종 와야겠어, 이거.
뭐, 아니, 아프리카, 아, 가지 마.
아유.
가서 뭐해. 어, 가지 마.
아, 내 데려가야 되겠는데, 이 언니는 올 생각은 없는 것 같고.
어떡하라고. 아, 떠돌이 인생 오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스나이퍼가 됐으려고 오신 거죠?
여신 언니 감사합니다. 스나이퍼, 그쪽에서 스나이퍼 뭐 없나요? 팔 연승 지켜주세요.
더보기 설정. 어, 아, 그래요.
미라클 있나요? 미라클, 미라클.
이 칠 연승 깨지면 겁나 아까운데.
아니야, 저격수, 저격수, 어, 스나이퍼, 저격수, 어.
빰빰빰 빰빰빰 빰빰. 이렇게 깨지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띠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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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로리.
내가 팔 연승을 깨졌는데 내가 언니 칠 연승을 냠냠 한단 말인가? 과연, 과연 언니 팔 연승을 올라갈 것인가?
Oh my God!
여기서 깨질 것인가?
네, 여러분 지금, 아, 지금 어떻게 될까요? 지금, 네, 아, 지금, 아, 완전 쫄립니다, 쫄려.
스나이퍼, 스나이퍼.
대결의 승부는 냉정한 것, 쫄립니다. 내 칠 연승, 내 칠 연승. 미라클이요, 말 그대로.
오!
우와,
팔 연승 지켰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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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안 보내주셔도 되는데.
오! 얘들아, 여러분, 이러면 마지막 한 판 남았어요. 팔 연승 우리 냠냠 합시다. 팔 연승 냠냠 합시다. 한 판 남았어요. 팔 연승, 나 팔 연승 나 깼잖아? 나 팔 연승 마, 맞았잖아? 팔 연승 우리 냠냠 합시다. 매치 걸어보세요.
아, 내 팔 연승. 어, 잠깐, 공유 좀 해야겠다.
<laughs> 여러분, 게임의 승부는 냉정해요. 이제는 안 봐요. 여러분, 여러분, 도와주세요.
공유 좀 해야겠어, 공유.
좋아요 좀, 저를 적극적으로 좋아요 누르세요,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돈 안 됩니다. 팔 연승 냠냠.
아, 공유 좀 해야겠네, 공유.
<laughs> 이런 이제 팔 연승 지키려고 노력할 거예요. 이 팔 연승은 장난 아니거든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올리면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아, 진짜, 진짜. 아, 쫄리네, 진짜.
<laughs> 나 팔 연승 깨졌는데 팔 연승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아, 진짜, 사실 쫄린다.
아, 당연하죠, 언니. 팔 연승이잖아, 언니, 지금. 팔 연승부터는 신경이 쓰이거든, 언니.
아이고, 산타, 굴러손님 어서와세요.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터치.
사실, 스나이퍼가,
나 싫어하는 사람들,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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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사실 저격수가 필요해요. 저격수. 어, 저격수가 사실 필요.
화면 터치, 터치. 여러분, 누가 좋아요 누르는지 안 누르는지 확인 들어갑니다. 터치, 터치.
아, 저격수가 사실 필요합니다.
아니, 와, 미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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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와, 저쪽에서 미스.
아이고.
와, 점수 안 보이게 해놨네. 와, 팔 연승 지켜주려나 본데.
아, 지금, 아, 내가 봤을 때 근데 들어올 것 같았어. 와, 지금 이제 포매치만 해야겠어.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좋아요. 점수 좋아요, 빨리. 여러분, 좋아요.
아, 모르겠어요. 꼴대지님은, 꼴대지님 마음대로 항상 하니까.
좋아요. 좋아요 안 누르는 사람들 내보내야겠다.
꼴대지님은, 어, 꼴대지님 마음대로 항상 하니까.
안 되겠다.
알지오님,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손 까딱까딱 안 하는 사람들 내보냅니다. 네.
여러분, 저의 팔 연승, 어떻게, 저의 팔 연승 어떻게 가능할까요? 아우, 알지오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내가 봤을 때 들어, 누구 들어올 것 같은데, 어. 누구 들어올 것 같은데. 아, 나 지금 사실 쫄보 됐어, 쫄보.
화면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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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터치. 예, 장미, 장미 열 개, 여러분, 장미 열 개, 열 개, 장미 열 개, 여러분. 이연승. 여러분, 장미 열 개, 장미 열 개, 장미 열 개.
와, 진짜. 아, 산타클로스님 감사합니다. 산타클로스님 감사합니다.
목표 도달. 도달.
아, 나- 나도 목표 도달. 나도 도달. 아이고, 그것도, 그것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 배. 여러분, 두 배를 노려야 돼요, 여러분, 두 배. 그래야 팔 연승을 냠냠 할 수 있어요, 두 배. 두 포인트, 두 포인트.
두 배, 두 배, 두 배. 누구, 누구 미라클. 와, 부싱글러브! 부싱글러브다! 아, 아, 부싱글러브.
아, 팔 연승을 좀 가져오고 싶은데.
산타! 산타다 굴러스님 감사합니다. 아우, 아우, 아우.
팔 연승 못 가져오겠네. 이 두 배 때 노려야 되는데. 아,
아, 산타다 굴러스님 감사합니다. 우리 선상킬러님 글러브 감사합니다. 대박.
팔 연승을 지켜주네.
우와, 크크크님, 아, 또 글러브. 글러브만 쏘시고 또 뭐 없는 거 아니죠? 우리 사, 우리 크크님은 글러브만 쏘시고 뭐가 없어, 항상.
이 팔 연승이니까 지키려고 하겠지. 우습게 깨지는 건 좀 오바긴 하겠지.
아니, 우리, 아, 우리 뭐가 없거든요.
아, 같이 달려야 되는데. 아, 그래, 재밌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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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연승 지켜주네, 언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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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연승 지켜주네. 언니가 구연, 언니 구연승 여기서 올리고 나서 나중에 딴 데 가가지고 우습게 깨지면 어떡해.
와, 대박, 대박. 이제 매치를 하면, 매치를 안 하겠지. 매치를 안 하던지, 쓰리 매치나 막 이런 거만 하겠지. 일 대일 매치 안 하고.
아, 언니 여기서 올라가면 이제 구연승 되는 거잖아.
어.
아, 이걸 좀 깹시다. 누가 좀 없을 때 좀 깹시다.
근데 내가 봤을 때, 아, 봄향이 나올 것 같은데, 스나이퍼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나올 타이밍인데, 어. 지금 봄향이 나올 타이밍이야. 네, 안녕하세요.
없어요. 나 아무도 없어요.
검은 인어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로즈.
깨고 진짜. 이 팔 연승
와, 부스팅 글러브가 살아있네. 부스팅 글러브가 살아있네, 살아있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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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떻게 깨는 친구는 냉정하네.
나 왜 부스팅 글러브가 계속 살아있지? 이거 에러 아닌가? 나 이거 에러 아닌가? 부스팅 글러브가 계속 살아있어.
우리 애는 없어요. 언니.
아, 연승 중, 연승하면요, 조금 노출이 많이 돼요. 노출도 되고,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렇게, 그, 크게 돼요.
맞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검은 인어님. 아, 스나이퍼 저격, 저격수 있을 것 같아, 왠지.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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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언니 구연승 갑니다.
내가 봤을 때 지금 다 충전할 것 같은데. 아, 백설이님 감사합니다.
없어요. 언니 구 연승까지 갔어요. 언니 십 연승까지 올라가고 가요, 언니.
아니, 어떻게 우리 봄양이 생일인데 미안해 죽겠네.
아니, 아니, 십 연승까지 올라가고 가요.
근데 깨진다며.
아니, 아니, 십 연승까지 올라가고 가요. 딱 십 연승까지 올라가고.
아니, 근데 깨진다며. 그게 나는.
<laughs> 아니, 어차피 나에게 아무도 없으니까 언니 십 연승까지 딱 가고 가요.
아니야, 왜 없어.
없어, 언니.
아, 근데 봄양아 진짜 머리, 근데 그 머리 진짜 꼭 감아.
없어, 언니.
그러면 진짜 그거.
아, 나 이 머리, 이 머리 진짜 이 머리, 아, 나 머리 스트레스 받네.
어, 오, 오늘 감아야 돼, 오늘. 오늘 감으면 좋아, 오늘 감으면.
오늘은 그냥 샴푸를 계속 해야 되네, 이거를 샴푸를 계속.
그러니까 한, 그냥 샴푸를 좀 많이 해가지고, 한, 이렇게 막, 이제 많이 막 비비고, 막 이렇게 하고, 또 감고, 한 세 번 정도 하면은 좀 금방 좋아져. 어.
아, 오케이, 알았어요.
아, 우리 선상킬러님. 아이고, 우리 진짜, 우리 산, 산타다 굴러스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꼴대지님, 검은인어님, 크크크님, 상덕오빠, 네네님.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어. 우리 짱녀사 언니, 진짜 감사합니다. 어. 아, 근데 얼굴, 근데, 얼, 그거 뭐야. 어두운 색으로 하니까 얼굴이 더 작아 보인대. 어.
아, 아, 나- 내가 이게, 마- 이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머리 색상이 마음에 안 들어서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롱님이, 어.
거울을 본, 볼 때마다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빡빡, 빡빡 감으면은 그래도 조금 빠져, 많이. 아, 그러니까 최대한 좀 빠져. 어.
음, 어떻게 이 색을 입힐 수가 있지? 내 미쳐버리겠네.
아, 내가 봤을 때 지금 스나이퍼 있을 것 같은데.
없어요, 언니. 없어요, 저. 아무것도 없어요. 아,
어, 네, 아, 아이고, 네, 식사하고 오십시오. 우리, 우리 선탕킬러님 식사하고 오십시오. 네네. 식사하고 오십시오. 저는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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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열심히 방송 좀 하고 있겠습니다. 열시, 열심히 방송 좀 하고 있겠습니다. 어.
언니 몇 시까지 하시게요?
나 열두 시까지는 딱 열두 시에 끝내려고. 어.
음,
열두 시 한 오 분?
음,
어. 열두 시 오 분까지만 하, 하고 바로 끝낼 거야. 어.
음. 난 오늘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방송하고 바로 자려고요.
어, 어. 어, 그래. 좀 바빴지. 어. 어저께 방송 몇 시까지 했어?
어제 거의 뭐 아침 가까이 한 것 같은데, 아침까지.
아, 진짜. 야, 고생했네. 어. 뭐, 염색도 했지. 막 고생했네. 어.
어제 잠 얼마 못 자고.
가-
조금 그래도 심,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 머리 감고는 자. 어, 세 번만, 어, 세 번만 감았다, 이게 감았다가, 이거 헹구고, 감았다가 헹구고, 감았다가 헹구고 이러면은 진짜 빨리 빠져.
그러려고. 네, 그러려고.
응.
아,
나의 노하우기도 한- 한데 짱 여사님이 또 얘기해 주시, 얘기해 주시네. 어.
음.
나는 내일 새치 염색할 거야, 새치 염색.
얼마 전에 했는데 또 해요, 언니?
어, 나 새치가 금방 자라. 그래가지고.
음, 언니는 셀프를 하시니까.
어, 난 셀프로 하지. 어.
와, 난 미용실에서 하고 왔다는데 자꾸 나보고 셀프를 했다면서 거짓말 친다면서 누가 미용실에서 이렇게 해주냐면서. 와, 스트레스 받아 뒤지는 줄 알았네, 진짜. 씨.
아니, 근데 미용실 그분이 왜 도대체 어떻게 알아들었길래 그렇게 한 거야? 그냥 톤 다운만 조금 해달라 그러는데 그렇게 해놓은 거야?
아니, 나 원래 해달라는 대로 해줘, 해달라 했는데, 그 사람들이 많았어요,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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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뿌리만 해달라는 줄 알았나 봐요. 그걸 뿌리만 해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뿌리만 하고 있지 싶었는데, 나중에 내가 전체를 해달라 하니까 갑자기 이제 색을 입혔는데, 다른 색을 입히더라고요.
어,
그래서 내가, 어, 저, 다른 색인 것 같은데, 했더니 맞대요, 언니.
어, 어.
근데 머리를 말릴 때 보니까, 근데 머리를 말릴 때 보니까 그게, 아- 그게 아닌 거지.
Thank you so much. 어, 아니, 뭐 한두 번 간 것도 아닌데 왜 그런데? 참,
손님이 많아가지고 정신없었나 봐요. 근데, 시- 근데 시청자 중에서 미용사가 그렇게 실수할 수 없다.
어, 어.
내가 내 스스로 집에서 염색해놓고 거짓말 치는 거다.
어.
이러면서 나한테 지랄도 한 거지.
어, 아이고, 웨이니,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우리 알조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알조님.
골 때리지, 골 때리지, 골 때리지, 골 때리지, 골 때리지.
웨이님, 선사킬러님, 행운의 여신 네네님, 청포도님, 크크님, 검은 인어님, 상동, 쌍타, 산타클로스님, 꿀대신님, 감사합니다.
와,
어. 아이고, 우리 봄양이 지금 안 그래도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 받는데 더 받게 해서 받아서 어떡해. 토닥토닥이야. 어.
음, 아니에요. 이걸로는 스트레스 안 받아요. 근데 머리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아, 좀 저기 하긴 하지만, 일단 열심히 좀 빼보도록 해야지 뭐.
음, 음, 그래, 그래. 아이고, 감사합니다.
역시, 십 연승 가네, 십 연승 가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십 연승 잘 지켜요, 언니.
감- 알겠죠. 봄양아, 언니 이겨서 미안.
아, 뭐 미안해, 언니. 게임의 승부는 냉정한데.
그래도 어쨌든 생일이어갖고 괜히 미안하네. 어.
언니, 그런 말 하지 마요. 미안한 건 나지. 언니한테 내가 피해를 줬는데. 언니,
아니야, 미- 피해준 거 일도 없다니까. 사랑하는 거 알지?
언니 항상 미안하고 언니 감사한 거 알지, 언니?
응. 어, 아니야. 미안할 거 일도 없어.
언니 화이팅.
빠이빠이. 어, 파이팅.
언니 사랑해요.